또, 또 뵙게 되었습니다. 아, 두 번째 이야기를 할 친구는, 어, 셔플의 대표 양기엽 씨입니다. 저하고, 어, 오월 달부터 계속해서 이렇게 영상을 주고받으면서, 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오늘 뜻깊은 소식이 있어서 전하려고 합니다. 어, 양기엽 씨가 이, 지금 만들고 있는 그 샌디라고 하는, 어, 음, 컨텐츠 딜리버리 서비스, 어, 간단하게 이야기하게 되면 모든 컨텐츠들을 실어 나를 수 있는 하나의 플랫폼입니다. 그런데 이제 프로그램이 잘 만들어져서 이제 런칭을 하려고 설문조사지를 만들어서 천 명의, 어, 천 명의 그 구독자들, 구독을 할 수 있는 사람들, 또 쇼핑몰을 운영하고 있는 분들한테, 어, 보냈다고 합니다. 그런데 천 명에 보냈는데도, 어, 답이 없었다가 갑자기 어떤 한 사람한테서 제가 데모 신청을 하고 싶고 그 다음에 자기 쇼핑몰에다가 데모로 한번 해보고 싶다. 그리고 그 기능에 대해서 정말 궁금하고 한번 써보고 싶다라고 하는 그런 피드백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굉장히 기분이 좋아서 저에게 영상을 찍어서 보냈어요. 그 영상을 보면서 너무나도 밝은 모습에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게 되면은 일 퍼센트도 아니고 영 점 영영일 퍼센트의 가능성이잖아요. 그리고 그 어떻게 보면은 영 점 영영일 퍼센트의 성과입니다. 근데 보통 사람들은 에스엔에스에서 보게 되면 자신들이 올린 그런 글들의 좋아요의 그 개수들을 세죠. 그런데 하나의 그 글이라고 그 댓글이잖아요. 댓글에 백 개의 좋아요보다는 하나의 진심 어린 그 댓글을 보고서 감동을 받은 거죠. 어떻게 보면. 어, 저는 이런 비유를 자주 하곤 합니다. 바위라고 하는 것에 굉장히 단단하지만 낙수를 통해서 오랜 기간 물이 한 방울 한 방울 떨어지게 되면 그곳에 작은 골이 생기게 되고 그 골이 조금씩 조금씩 물이 계속 떨어지게 되면 기하급수적으로 구멍이 뚫리고 그 다음에 넓어져서 모든 물들이 흐를 수 있는 그 구멍을 만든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저는 자주 하곤 합니다. 그것처럼 기업씨가 만든 그 샌디라고 하는 그 프로그램이 지금 이 한 사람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갖고 있는, 또 격려를 하고 응원을 하는 한 사람의 그 힘을 통하여서 누군가에게 잘 전달이 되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더 많은 사람들이 그 바위, 단단한 바위, 사람들의 그런 어떤 편견을 갖고 있는 그 바위에 구멍을 조금씩 조금씩 만들어서 기업씨의 그런 프로그램들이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반응을 일으킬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처럼 우리가 불가능할 거라고 생각하는 것에도 도전을 하고 노력을 하게 되면 그곳에 작은 희망의 구멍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계란으로 바위치기라고 하는, 어, 이야기를 합니다. 절대, 어, 불가능할 것 같은 그런 일들에 대해서 비유로 얘기를 하곤 하죠. 하지만 우리가 도전을 해보지 않고 노력을 해보지 않고 그것이 가능한지 불가능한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양기엽 씨 사례처럼 말이죠. 저는 양기엽 씨와 정말 계란으로 바위치는 이런 일이라고 하더라도 노력을 해서 그곳에 희망의 씨앗을 심는, 어, 일을 해보려고 합니다. 바위에 절벽을 우리가 오르다 보면은 그 절벽 가운데 자라난 그 새싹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단단한 바위를 뚫고서 어떤 씨앗이 그곳에 들어가게 되고 거기를 비집고 나오는 그런 씨앗, 어, 그런 새싹들을 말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고 있는 모든 일들은 그처럼 단단한 바위를 뚫어야만 가능한 일들이 대부분입니다. 여러분, 용기를 잃지 마시고요. 희망을 가지고 그 바위에 물을 한 방울 한 방울씩 떨어뜨리는 그 노력의, 어, 시간들이 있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러면 고래등과 함께 오늘도 노력을 하고 내일도 그 구멍이 생길 때까지 우리 한번 불가능에 도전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그리고 고래등도 정말 많은 사람들이 부정적인 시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일들을 더 많이 만들어서, 어, 부정적인, 아, 불가능한 일보다는, 어, 불가능한 일이 정말 많을 것 같지만 불가능한 일이 적다라고 하는 것을 좀, 어, 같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수고하셨고 내일도 희망찬, 어, 하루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고래등이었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